자, 보면은 얘를 마이너스 2를 정리하면 그냥 여기 안쪽이 4로 바뀌는 거지, 그치? 그래서 8a 마이너스 4 플러스 여기는 a제곱 플러스 a인데 여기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2를 해줬으니까 마이너스 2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a 플러스 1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2a제곱은 최고차항이니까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8a하고 여기 마이너스 2a 하면 플러스 6a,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하면 얘가 7a가 바뀌겠다. 그래서 7a 써먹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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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남는 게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4하고 1 남았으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치? 그럼 얘가 마이너스 2하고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3하고 1 하면 두 개 곱하면 뭐가 돼? 플러스 6 되는 거지? 이거 곱하면 뭐가 돼? 플러스 1 되는 거지? 그럼 두 개 더하면 뭐가 돼? 7이 되는 거 확인돼 지금? 그러면은 원래 하던 대로 마이너스 2a 플러스 1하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3이니까 a가 2분의 1이거나 또는 뭐가 되는 거야? 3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치? 됐어? 근데 얘가 지금 상수 a 값을 구하라고 했거든? 근데 내가 아까 말했듯이 이게 진짜 중요한 게 이거거든? 이게 몇 차 방정식이야? 여기 이거 살아남아야 돼, 안 살아남아야 돼? 있어야 돼. 이게 빵 되면 망하는 거 알겠어? 왜냐면 x 제곱이 사라지면 안 되잖아. 2차 방정식이 유지되기 위해서. 맞아? 그러면은 2분의 1은 들어가면 될까 안 될까? 안 돼. 봐봐. 여기 2분의 1 넣으면 얘가 2분의 1이니까 여기 1 빼기 1로 바뀌지, 그치? 그럼 뭐가 돼? 얘가 0 되잖아 지금. 그럼 x제곱이 어떻게 되는 거야? 사라지는 거지, 그치? 따라서 걔가 3이야.